안녕하세요. 인사. 안녕하세요.
네가 왜 공주님? 선생님, 근데 저가 친구는 코로나 검사 7번이나 있어요.
아, 그거 뭐예요? 핸드폰 가방이야? 그러면 그냥 목에 걸고 있어. 알겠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준이가 인사 제일 이쁘게 하는 것 같아. 선생님 다시 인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거요? 이거는요. 여기 있어요. 여기. 다 그렸나? 잘 그렸네. 네. 차렷. 자, 선생님께 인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다시 인사. 제대로 할 때까지. 전체 차렷. 열중샷. 차렷. 자, 선생님께 인사. 다시. 자, 전체 차렷. 열중샷. 차렷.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크레파스로 책을 칠해봅시다 라고 나와 있죠. 우리 선생님이 오늘 이야기를 들려줄 건데, 내 친구 크레파스. 노란색 크레파스는 예쁜 나비를 색칠하였습니다. 분홍색 크레파스는 튤립과 나무의 잎을. 선생님 잘못했는데요. 괜찮아요. 넘어가요. 황토색 크레파스 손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황토색 크레파스는 하얀색, 하늘색 크레파스 손머리 위로. 하지만 색깔이 하나 남았어요. 선생님이 항상 잘 입고 다니는 색깔이기도 해요. 수줍게 말했어요. 얘들아, 나도 같이 놀자. 까만색 크레파스는 낙서를 하는 거예요. 낙서를 하는 거예요. 낙서를 하는 거예요. 왜 안 해요? 낙서를 하는 거라니까. 낙서를 하는 거예요. 까만색 크레파스가.
나 못하겠어.
못하겠어.
못하겠어요.
못생긴 까만색 크레파스 이게 뭐야? 우리들의 예쁜 그림을 망쳐놓았잖아. 미안해. 난 그냥 같이 놀고 싶었어. 얘들아, 까만색 크레파스에게 그러지 마. 아, 미안. 빨간색이네. 자, 얘들아, <laughs> 까만색 크레파스에게 그러지 마.
끌래.
안 다쳤어? 괜찮아? 아이고 씩씩해. 그러니까 그래도 뛰면은 넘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알겠지? 발바닥까지는 들어오면 안 된다 했지 선생님이. 발수에 나가세요. 아, 나가시라고요. 여기 들어오면 안 돼.
엄마 왜? 엄마 왜?
하나, 둘, 삼, 넷. 신나게 할 수 있는. 자, 잘 불렀습니다. 자, 쉬는 시간 제가 김바들이 5에 갈 때까지.
삼국유사 이전 역사는 흐른다.
<laughs> 어머, 잘 그렸다. 뭐 그린 거예요? 햄스터의 곰돌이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런 거예요? 전 몰랐네요. <laughs> 혹시 엄마 아버지한테 존댓말 씁니다. 엄마 아빠한테 그냥 친구처럼 반말합니다. 그래, 뭐 집집마다 다른 거니까. 선생님은 아버지한테는 존댓말 쓰고요. 엄마한테는 섞어서 써요. 엄마한테. 왜냐면 엄마는 선생님이 아무리 100살이라도 엄마는 엄마인 것 같아. 근데 아버지는요, 그 말로 할 수 없는 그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아버지와 나 사이에 뭔가 아버지는 그냥 편하게 아빠 이러기가 좀 어려워. 선생님이 서울집 가잖아요. 선생님이 또 엄마 아빠 집을 가면 엄마 나왔어 이러고 들어가. 근데 아버지가 예를 들어서 거실에 앉아있어, 소파에 앉아있어. 그럼 아버지한테 어떻게 하잖아? 아버지 다녀왔습니다 이러고 들어가요. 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뭔가를 빌려주는 것 같아요. 남자아이는 여자아이한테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여기. 따라해보자 얘들아. 고마워. 고마워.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괜찮아, 고마워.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같이 갓 티읕 티긋이 아니라 티읕 티읕 티읕
선생님 컷. 티.
고마워. 하늘 끝까지 고마움을 나타내는 거야, 여러분. 다시 한번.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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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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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 <laughs> 좀 이따 해보자, 좀 이따. 자, 1학년 선생님 보세요. 선생님이 부르면 우리 지금까지 해서 6가지 상황을 살펴보면서, 자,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온 말이 뭐였어요?
고마워.
자, 고마워가 가장 많이 나왔지. 자, 선생님이랑 다시 한번 고마워 고음 대결 한번 해보자. 자, 따라합니다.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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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자, 그 다음.